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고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따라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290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3장 21절에서 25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이라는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왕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보다는 보이는 왕의 통치, 보이는 권력을 원했다라는 것이고, 그 말은 그만큼 세속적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사사도 왕처럼 통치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것을 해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사 대신 왕을 바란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일일이 들어가면서 살아가고 싶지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얼마나 불경한 것입니까? 하지만 이스라엘은 주변에 있는 국가들을 보면서 그들을 동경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왕정을 요구하고 사울이라는 왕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왕위에 있게 하셨는데 22절에 보시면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왕위에 오르고 내리는 일은 보통 다른 권력자에 의해서 전복되어서 왕위가 교체되거나 아니면 예외적으로 백성이 반란을 일으켜서 바뀌거나 아니면 세습을 하거나 이런 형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왕을 바꾸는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 세워졌다고 하더라도 왕위에 대한 권력은 왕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사울 이후에 다윗을 세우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통치를 하려 하십니다. 성경에 보시면 22절에 이렇게 마지막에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왕은 자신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지만 이스라엘에 있어서 왕은 자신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채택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의 개념 자체가 다른 나라와 다르고 실제로는 사사에서 왕으로 바뀌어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대로만 움직여주면 그 왕도 사사와 똑같은 역할일 뿐입니다. 이스라엘은 어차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도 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결국에는 또 세월이 가면서 죽고 왕위가 바뀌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여러 번 위기를 경험합니다. 어제 저녁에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나라를 잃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지요. 이런 상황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을 바랬습니다. 자신들이 잘 못하는 건 생각을 하지 않고 꼭 우리가 절체절명의 순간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리라, 그러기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주시리라 라는 생각을 계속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구원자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나라가 없어지고 또 회복되었다가 또 침략을 당하고 또 회복되었다가 또 침략을 당하고를 반복하게 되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자에 대한 열망은 점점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바울이 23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자를 보내셨는데 예수라고 말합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즉 다윗의 후손에서 구원자를 세우셨다라고 합니다. 먼저 구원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 중에서 구원자를 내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니까 약속을 이루시는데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구원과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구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보통 쉽게 생각하는 부분은 구원자가 오셨다인데 예수님은 이스라엘이 기대하는 그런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고 또 다른 나라의 식민 통치를 받다가 벗어나고 그런 자유를 누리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 가지지 않으셨습니다. 그것보다는 인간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있음을 아시고 거기에 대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구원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구원이 완전히 다른 것이고 이스라엘은 이것을 이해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일종의 사전작업, 예방주사 같은 것을 놓으십니다. 24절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은 이 땅에 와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습니다. 만약 요한이 구원을 선포하였거나 선언하였으면 예수님과 역할이 겹칠 수 있지만 요한은 분명하게 여기에 선을 긋고 자신은 구원자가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을 합니다. 대신 회개를 선포한 것은 이스라엘에게 이루어지는, 유대인에게 이루어지는 구원이 민족의 구원이나 해방이 아니라 죄의 문제로부터 해방을 얻는 일이기 때문에 회개를 선포한 것입니다. 즉 요한이 와서 했던 작업이 너희가 생각하는 구원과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은 다른 것이다. 그걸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했죠. 25절을 보십시오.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요한은 중요한 인물이 맞습니다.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위하여 밑작업을 해둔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이스라엘이 바라는 구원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요한이 왔고 그것 때문에 요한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지 그냥 요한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오해하면 똑같아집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을 많이 오해합니다. 신앙을 기복적으로 생각하려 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도 우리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죄의 문제에 집중하지 못하고 오직 구원에만 몰두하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구원을 생각하게 되는데 그렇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죄에서 영원한 사망에서 건져내어 주시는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원의 역사를 영적으로 받아들여야 하고 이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짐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범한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을 늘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고 더욱더 신앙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기에 더 맞추어져 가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구원의 의미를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더욱 돌아보며 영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더욱 나아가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은혜로 살아갑니다. 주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